난동 관련해가지고 온 국민이 분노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일 분노를 해야 될 사람은 피해 당사자거든요. 검찰과 법원이 유린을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내란 폭도들한테.
음.
근데 검찰이랑 법원이 얘네들을 솜방망이로 봐주고 있어요. 아니, 봐준다기보다는 농락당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검찰이 왜 저러지 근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니네들을 지켜주겠어? 어? 폭도들을, 니네를 가해한 불법 폭도들을 봐주기 시작한다 그러면 도대체 뭐 때문에 니네를 지켜줘야 될 명분이 생기는 거야? 관련 기사 보겠습니다.
네. 자, 어, 일단 법원에 난입한 A씨 경우 징역 일 년 실형 선고 후 항소장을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공소 사실을 인정하고 반성문을 제출했다는 이유로 다른 피고인보다 먼저 선고가 내려졌는데 검찰 구형은 징역 이 년이었는데 재판부 판결은 징역 일 년이었습니다. 이유는 진지한 반성을 하고 있고 우발적 범행이고 초범이기 때문에. 자, 같은 사건 관련자 B씨, C씨도 실형 선고 후에 항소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서부지법 난동 피고인 변호인단은 자의적 위법한 판결이다. 승복 불가한다. 항소해서 끝까지 다툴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검찰은 항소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범이고 자백을 했고 실형 선고로 처벌을 수용했기 때문이다. 근데 사실 통상적으로 검찰이 본인들이 구형한 형량의 절반 정도 이하로 선고가 나게 되면은 항소 여부를 검토를 하거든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과거사 재심 사건이나 뭐 간첩 조작 사건이나 아니면은 말도 안 되는 그 뭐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다, 다 말도 안 되는 조국 대표, 그 다음에 김경수 지사, 그 다음에 온갖 사건들 있잖아요. 김혜경 여사 사건이 다 무조건 항소했어. 무조건. 이게 기계적으로 다 해서 뭐 재심이고 뭐 옛날 과거사 사건이고 뭐고 전부 다 다 기계적으로 항소를 했다고. 근데 이거는 서부지법 난동은 우리가 다 눈으로 본 거잖아요.
이거 물론 이 사람이 그 주동자이거나 진성 가담자 아닌 말 그대로 진짜 순수하게 지나가다가 그냥 어 사람들이 들어가네? 뭐하지? 백화점 세일인가? 하고 밤 새벽 한 시에 들어갔다 손 치더라도 어찌 됐거나 그 파괴 활동에 참여를 하고 그런, 그런 게 나왔다 그러면 최소 징역 오 년 이상은 나와야 되는 중범죄예요. 근데 이거를 이 년 때린 것도 솜방망이거든.
그렇죠. 구형 자체가 솜방망이였습니다.
네. 근데 이거 자체를 반성문을 썼다고 또 절반으로 깎아줘요.
깎아줘?
그러면 그러니까
반성문을 누구한테 쓰는 거야 도대체.
누구한테 사과를 하는 거야? 국민들한테는 사과 안 했잖아, 이 새끼들이.
아 진짜 이게
그러니까 그 담당에 쫓아다니던 판사한테 한 것도 아니고 거기 근무하고 있던 당직 근무자한테 한 것도 아니고 자기 재판하는 판사한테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 일 년만 해 라고 깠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지금 구속 이후에 갇혀있는 기간으로 따져놓고 보면 그게 얼마야? 벌써 한, 어? 오 개월, 육, 오, 오, 한 사 개월 지났기 때문에 그걸 따져놓고 보면 이제 팔 개월 더 살면 되는 거거든요.
시간 많이 지났지 뭐.
근데 이거를 반성문 내서 까놓고 이걸 갖다가 재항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항소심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한 육 개월 까주나, 까주잖아요? 그럼 그 재판기간 포함해갖고 구속기간 포함해가지고 바로 석방되는 겁니다.
그 이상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기 때문에 지금 나온 형량보다 더 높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재판부가 봐봐. 김혜경 여사 같은 경우에도 반성의, 반성의 개정이 없다고 아무런 물리적 증거가 없었는데 사 년 반을 때린 놈들 아니에요.
김혜경 여사가 법카 쓴 것도 아니야. 배 씨가 썼어.
그러니까 모든 증거가 다 전부 다, 전부 다 말하자면 반박을 당하고 나니까 반성의 여지, 개정의 여지가 없다고.
십만 원짜리 백오십만 원을 때려? 선거법 위반으로?
아, 김혜경 여사가 아니구나. 저, 저, 저기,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에는 사법, 사법 다툼에 있어가지고 모든 게 다 무너졌어요.
아, 그것도
표창장도 아니었고, 어, 뭐 학력 위조도 아니었고. 근데 나중에 이제 업무방해 이런 거는 미국 학교 업무방해이기 때문에 우리 재판하고 관련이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실은 무죄가 나오거나, 어?
미국 쪽에서도 안, 아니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로 끝나야 되는데 얘네들이 사 년 반을 때린 이유가 반성을 안 하기 때문이야. 태도 불량을 해갖고 사 년 반을 때린 새끼들이라고. 그럴 개정이면 진짜 이런 새끼들은 진짜 재심에 가갖고라도 오히려 오 년 이상의 중형으로 재판부가 더 때려야 돼. 근데 지금 이 지랄하고 나면 다음번 재판 진행 과정 중에 다음번 삼 개월 후에는 얘네들 칠 개월 살고 법원 난동에서 때려부시고 칠 개월 살고 풀려난다고. 어? 물론 모든 가담자나 적극 가담자 방화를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나 뭐 육십육 명 이 사람들이 다 이런 식으로 풀려나지는 않겠습니다만 도대체
저는 이거 비판 여론을 계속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비판 여론은요, 거기에 가담해갖고 이, 이걸로 갖고 감형을 받는 피고인들이 아니라 이따위로 솜방망이 처벌을 하는 검찰과 법원한테 이, 이 사태에 대한 중대성을 물어야 되는 거예요.
어.
니네들은 뭐 사법권에, 사법권에 대한 침해를 받네. 어, 민주당이 뭐 사법, 사법권을, 사법권을 침해해가지고, 어? 지네, 지네들의 존엄성을 어쩌네 하면서 물리적으로 틀어와서 창문을 부시고 집기를 부시고 판사를 잡으러, 잡으러, 쳐, 판사를 잡으러 가겠다는 피해자들을 니들이 이런 식으로 솜방망이에서 풀어줄 것 같으면 이제 앞으로 법원에 누가 쳐들어가도 법원에 무슨 테러를 해도 그거 이제 국민들이 변호해 줄 수 없어요.
일 년 안 살고 와도 그냥 되겠네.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일 년도 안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얘네들이 이러고 확정을 받아서 나가면 그 다음은, 그 다음에 오는 애들은 어떻게 되겠냐고요. 이 판례 때문에 진짜로 일 년 안에 다 풀려나는 겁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 사건 있었을 때, 야, 니네들 열 달 안에 풀려나라고 얘기해서 해줬다고 했잖아요, 그때. 어? 어, 그쪽에 포-, 주도한 애들이, 유튜브 애들이 잡혀있는 사람들한테 유가족, 유가족이란다. 잡혀, 잡혀간 사람들 그 가족들한테, 아유, 십 개월 안에 풀려나요라고 얘기를 했다고 했는데, 지금 말 그대로 돼버린 거예요. 구 개월, 십 개월 안에 애들이 다 나온다니까, 이심 끝나면.
참, 제정신이 아니다, 다들 진짜.
이러면은 존중받을 자격이 없는 겁니다. 지가 스스로를 안 지키는데 이런 것들을 뭘 존중을 하고 사법부를 존중을 해줘요. 아무튼 잘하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뭐 이번 기회에 빠져나간 피라미드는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나머지 놈들이라도 제대로 처벌할 수 있도록 이 재판부도 탄핵하고 제대로 된 재판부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